자, 오늘은 이 택배를 까볼 거예요. 여긴 저희 동호수가 적혀 있어서 먼저 깠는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봅시다. 짠! 미리 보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큰 거부터 짠! 사쿠라전에서 팔았던 크로카드북으로 된 액세서리 보관함입니다. 으차. 이렇게 생긴 액세서리 보관함이에요. 이거 열어보면, 어머, 반대였어. 짠! 이렇게 생긴 액세서리 보관함. 얘는 이렇게 여기 놔두는 건가 보다. 안에는 좀 허접한데 겉에가 이쁘니까 뭐 된 거겠죠? 이렇게 생긴 액세서리 보관함이랑 그다음에 이거 보면 아주 깜짝 놀랍니다. 너무 예뻐서. 짜란. 얘도 사쿠라 전시에서 팔던 거예요. 그냥 품질보증서? 품질보증서 같아. 바라바람. 또 거꾸로 열었어. 보세요 여러분. 사쿠라 전시에서 팔던 금박이래. 케이스도 이쁘다. 이 클로카드 편에서 새로 나온 이 시계, 그거 참으로 된 금속 목걸이에요. 이쁘죠? 이뻐 이뻐. 뒷면은 요렇게. 이 목걸이랑 짠! 이것도 사쿠라전에서 팔던 액자예요. 모모 캐로 스피가 그려져 있는 귀여운 액자. 얘는 뭐 깔 필요가 없겠죠? 이게 다니까. 그리고 짠! 귀요미 보이나요? 이 클리어 카드 옷이랑 뽕 옷. 별봉만 없네? 별봉은 언젠가 또 나오겠죠? 이번에 사쿠라 전시회에서 나왔던 애들인데 너무 귀여워요. 그때 그 이누야샤도 이런 애랑 콜라보했던 거죠?
이름이 있는데 이름을 모르겠다. 그리고 짠! 짠! 입체형 종이로 된 액자? 프림 액자? 약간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이렇게 안에 들어가는 듯한 그런 효과를 주는 입체 종이에요. 얘는 언젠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많은 엽서가 있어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짠! 오, 너무 예쁘다. 까볼까? 약간 이런 플라스틱 재질의 단단한 엽서. 이거랑 이거랑 그다음에 이거. 오, 귀여워. 헉! 퀄리티 장난 아니다. 그냥 지류로 된 엽서보다 이런 게 더 좋네요. 오, 몰랐다. 이게 더 이쁘네. 다음 엽서. 갑자기 틈새 공략으로 이렇게 뒤에 깜짝이야. <laughs> 뭐야. 종이 왜 이래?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빡빡 뜯지 말고 살금살금 뜯어야겠네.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뭐 종이가 이래. <gasps> 보이나요? 이 너덜너덜한 게. 아니 뭐야. 아이씨, 비닐 새로 사야지. 아 뭐야, 그지같이 뜯었어. 마음을 가다듬고. 샤오랑 사쿠라, 사쿠라랑 토모요, 그다음에 사쿠라. 다음 엽서. 얘는 종이 같아요. 아, 이제 잘 뜯어야지. 아, 아까 너무 이상하게 뜯어서. 얘는 옛날 그림 같다. 헉, 이뻐. 오, 마지막 장. 귀여워. 다음 엽서 까볼게요.
이거 뭐 귀엽다. 다음 엽서. 얘는 아까 그거다. 플라스틱 엽서. 플라스틱 카드? 아, 이 종이가, 이 비닐이 좀 빡빡한 것 같아. 이거랑 이거 짱이다. 이거 왜 이렇게 처음 보는 느낌이지? 엄청 예쁜데? 짠! 다음 엽서. 어크! 대박. 이거 대박이다. 유해. 제가 유해 사랑하는 거 알죠, 다들? 모르면은 이제 알아가세요. <laughs> 아, 귀여워. 이것도 귀엽다. 이거 히든 카드인데? <laughs> 다음 엽서. 이거 아까 왜 봤던 거 같지? 잘생겼어. 응. 다음 엽서. 다음으로 짠! 이쁘죠? 홀로그램이에요. 요런 책갈피로 된 게 있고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책갈피? 이게 뗄 수 있거든요. 하나하나. 그런 클리어 카드입니다. <laughs> 이렇게 제가 오늘 일본 사쿠라 전시회에 공구했던 거를 같이 보여드렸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